자, 오늘은 아파트 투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몇 군데를 같이 한번 돌아보실까요?
We don't have like houses because we have like enough small we have small lands. So
이것저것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요.
so like people
우선 첫 번째 보여드리는 곳은 최종적으로 우리가 선택한 아파트입니다. 일단 이 단지는 굉장히 조성이 잘 되어 있고 푸릇푸릇 정말 자연과 함께 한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너무 들어서자마자 좋았어요. 우선 one bed one bathroom. 일단 첫 번째 보는 집은 혼자 살기 딱 좋은 사이즈의 one bedroom one bath 형태고요. 저렇게 walk-in 수납장 저렇게 마련되어 있고요. 채광도 나쁘지 않고요. 1층이고요. 자, 그리고 two bedroom two bath 그 형태의 집으로도 지금 한번 보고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선택한 집은 여긴데요. 정말 뭔가 좀 포근한 느낌이면서 딱 좋은 사이즈에 하나는 작업실로도 활용하고 또 하나는 잠을 잘 수 있는 bedroom으로 사용하기도 좋고요. 보통은 저렇게 방 2개, 욕실 2개면 룸메이트와 같이 사용을 하기도 하죠. 그리고 저렇게 테라스로 나가는 문이 있고요. 테라스에다 tea table 놓고 차 한잔 마시기 딱 좋을 것 같네요. 창고도 있고요. 채광도 좋은 편이에요. 사실 저희 아들이 이 아파트를 들어서면서 심장이 쿵 했다고 하더라고요. 굉장히 조경도 잘 돼 있고 예뻐요. 그리고 넓은 단지고요. 이곳은 두 번째 아파트, 다른 아파트고요. 여기는 모델 하우스를 먼저 보게 됐어요. 조금 아쉬웠던 거는 직접 들어갈 그 유닛을 보지 못해서 이렇게 모델 하우스로 대신 봐야 됐던 게 조금 아쉬웠는데 여기도 뭐 크기나 이런 것들은 딱 좋은 사이즈였고요. 지금 보는 집은 one bedroom one bath. 혼자 살기 좋은 딱 그런 사이즈고요. 편의시설도 뭐 수영장이라던가 모든 아파트들이 다 잘 되어 있더라고요. Gym이라던가 이런 부분들 있죠. 분위기는 인테리어는 정말 미국스럽게 예쁩니다. <laughs> 어쨌든 여긴 주방이고요. 어때요? 괜찮죠? 모델하우스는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.
It has a bar, but
요번에 집을 구하면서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거는 테라스와 세탁기예요. 아주 중요한 부분이죠. 이곳은 2 bed 2 bathroom이고요. 여기에 특이사항은 지금 보이는 모든 가구, 소품, 뭐 그릇까지도 전부 옵션에 포함되어 있는 그런 금액이더라고요. 그런 거 생각하면 크게 나쁘지 않은 금액이었었는데 최종적으로 결정한 아파트보다 이곳을 사실 먼저 봤었어요. 그래서 마음속에 찜해두고 있었는데 그 맨 나중에 본 아파트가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그곳으로 결정했었답니다. 이곳도 꽤 괜찮은 편이었어요. 풀 옵션으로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 아파트는 또 완벽할 것 같아요. 왜 이 풀 옵션으로 임대를 하냐고 하니까 단기로 임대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마련해둔 유닛이라고 자, 그렇게 나와서요. 또 다른 아파트로 구경을 갔는데요. 여기는 2 bed 2 bathroom이고요. 여기도 모델하우스를 먼저 구경하게 됐어요. 너무 예쁘게 잘 꾸며져 있는데요. 이거에 현혹되면 안 되겠죠. <laughs> 우리가 들어갈 곳은 완전히 가구들이 없는 곳이기 때문에 잘 감안해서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이 아파트의 2룸 2 bath도 사실 꽤 괜찮았었는데 구조가 다른 아파트들보다는 조금 덜 마음에 들었어요. 하지만 이것도 깔끔하고 괜찮았답니다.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우리가 바로 직접적으로 들어갈 집을 본 게 아니라 모델하우스를 본 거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아쉽더라고요. 일단 우리가 집을 보면서 테라스 있는 것에 조금 더 점수를 많이 줬는데요. 테라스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나와서 좋은 날씨를 즐길 수 있는 곳은 테라스가 있으면 훨씬 더 즐길 수 있겠죠. 그나저나 모델하우스로 꾸민 인테리어들이 꽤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들이 많네요. 미국은 이렇게 아파트나 집을 구할 때 우선 잘 꾸며놓은 모델하우스를 보고 이제 잘 참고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인테리어들을 잘 꾸며놨더라고요. 여긴 또 다른 아파트 one bed one bathroom이고요. 잘 깨끗하게 해놓긴 했는데 주방도 좀 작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은 참고적으로 이 아파트는 보고 나왔는데요.
자, 어때요? 분위기는 깔끔하고 크기도 나쁘지 않죠? 유학생이 집을 구할 때는 미국의 크레딧이나 소득이 아직 없기 때문에 보증을 할 수 있는 부모의 소득이 필요한데요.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한국에서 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구한 아파트는 월세의 3배 정도에 해당하는 소득이 발생된다는 걸 증명해야 되더라고요. 물론 이 부분은 아파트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. 그리고 집에 대한 보험도 들어야 되고요. 그렇게 다 투어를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저희가 최종적으로 선택한 아파트에 대해서 온라인 계약을 진행했고요. 온라인 계약서 작성 시에 아까 말씀드린 소득 증명서 영문으로 된 파일을 올려서 업로드 했고요. 그 증명서는 홈택스나 아니면 담당 세무사가 있으시면 그렇게 이메일 받아서 업로드 해도 됩니다. 저도 그렇게 했거든요. 그리고 집에 대한 보험도 들었고요. 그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아파트를 한 바로 하루 만에 <laughs> 결정을 해서 속이 시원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올랜도의 일상 남겨볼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